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과거에는 부처님께서 모든 출가 수행자에게 잘 입으려는 것과 잘 먹으려는 것과 잘 거처하려는 것과 세상낙을 즐기려는 것들을 다 엄중히 말리시고 세상낙에 욕심이 나면 오직 심신을 적적하게 만드는 것으로만 낙을 삼으라 하시었으나 나는 가르치기를 그대들은 정당한 일을 부지런히 하고 분수에 맞게 의식주도 수용하며 피로의 회복을 위하여 때로는 소창도 하라 하노니 인지가 발달되고 생활이 향상되는 이 시대에 어찌 좁은 법만으로 교화를 할 수 있으리요. 마땅히 원융한 불법으로 개인, 가정, 사회, 국가, 세계에 두루 활용되게 하여야 할 것이니 이것이 곧 내 법의 주체이니라. 이상은 대종경 교의품 33장 말씀입니다. 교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또 대종사님의 열차가 어김없이 도착했습니다. 이 열차는 아주 자리가 많습니다. 친구, 지인, 가족, 그 누구도 아무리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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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우셔도 자리가 많이 있거든요. 지정석이 따로 없으니까 함께 승차하시면 좋겠습니다. 교도님들, 제가 태움이라는 정보를 들었는데요. 무엇을 태우다 이런 태움이 아니고 영혼이 재가 될 때까지 태운다는 뜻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주로 대형병원의 간호사들이 그 간호사들 사이에서 쓰이는 용어라고 해요. 선배 간호사가 신임 간호사에게 교육을 명목으로 정신적, 육체적 괴롭힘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교육을 명목으로 하는 거지만 실상은 과도한 인격 모독인 경우가 많아서 간호사 이직률의 주요 원인으로 꼽힌다고 해요. 저는 이 태움이라는 단어를 접하면서 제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4명의 후배 교무님들하고 함께 지내고 있는데요. 혹시 나의 주착된 생각과 말투와 또는 얼굴의 모습과 행동으로 우리 후배님들에게 이렇게 태움의 단어를 느끼게 하지는 않았는지 반성을 하게 되더라고요.
우리 교도님들도 가까운 가족, 친한 친구, 그리고 가까운 인연들을 통해서 나로 인해 혹시 이 태움의 단어를 느끼게 한 적은 없는지 스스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도 내 마음을 잘 살피고 돌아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염원드리면서 오늘도 행복하세요. 교도님들 사랑합니다.